아니 전차폭탄이야 수류탄 한 10개 갖고 집에 들어가는 데 있으면 그거 다 던져서 그냥 없애버릴래지?
<laughs>
생각해보니까 이게 있었네. 사녹이 집 부서지지?
아, 내 렉이 너무 심해서.
<laughs> 씨발.
앞에서 잘못 보면 <laughs> 뒤에서 앞에 사람 싸대기 때리는데?
<laughs> 아, 씨발 콜이 있다 이거.
<laughs>
아래 떨어져 있는데?
어?
템이? 그 뭐야 늪지대 바닥에는 안 나오잖아요 템.
그러네.
아, 아래 홀로그램 떨어져 있어.
털려있네. 어, 이거 사람 아니야?
어디?
2번 쪽.
아, 있다 핑. 안 돼. 핑. 안 돼, 나 걱정 쓰지 마.
<laughs> 까꿍! <laughs>
<laughs> 뭐야? 아, 이거
끝났는데? 가까운 집에서 끝난 거 아닌가? 아, 여긴가?
그런 것 같아요.
하나 왼쪽으로 뛰었다. 나 본 거 같은데? 오른쪽 장지?
아, 봤네.
하나 오른쪽 장지 들어갔어. 어, 뭐야?
어? 뭐야?
뭐야, 씨발.
뭐야?
뭐야? <laughs> 야, 씨발, 이게 뭐야?
말랑이 다 죽여버렸어.
<laughs> 아씨. 니가 왜 맞았지? 어? <laughs> 아이씨, 뭐야 또. 어? 이건 또 뭐야? 아이씨.
있어요.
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뭐야 이게 딱 봐도 왜 이래. 아씨.
와, 뭐예요, 형? 그거 뭐예요? 관통돼요? 뭐야? 와, 소름 돋는데?
아, 봇이 얘 쏜 거구나.
에이씨, 적이나 잡아가지고 그냥 좀 먹어야겠다. 파밍하기도 귀찮다. 우리랑 싸워줄 사람.
아, 내 자전거, 내 자전거, 내 자전거, 씨발, 내 자전거, 내 자전거, 내 자전거, 아씨, 아야,
사람 있다. 얘가 어때요?
내 자전거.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
바닥? 화정 같은데?
바닥?
바닥. 와, 점착폭탄 존나 많아.
어, 점착폭탄이다.
와, 개 맞았어요, 형.
<laughs> 야, 그거 다 부셔버릴까, 거기?
어, 저 하나 더 먹었다. 부실까요, 이거?
잠깐, 나 판처도 있다.
나 판초 먹었어, 판초까지. 먼저 부술게요, 제가.
잠깐만. <laughs> 어디 있는 거야?
모르겠어요. 혹시 좀.
<laughs> 어, 옆방에 있던 건가? 아닌가?
그랬어요?
아, 불토가, 씨발. 뭐야, 이거. 내가 왜 맞아?
아, 형 이거 개웃긴데요? <laughs> 어디 갔어 이거? 뭐야, 내 사이가 어디 갔노?
<laughs> 내가 먹었누.
그 풀 파츠였는데?
얘 코너에 있는 것 같은데? 아, 쟤 도망간다.
아, 하긴.
얘 내려갔어.
다운. 어, 야, 미안해. 씨, 개새끼야.
야, 그거 내 거잖아.
죽었네. 딴 애한테 죽었는데?
어이, 깜짝이야, 씨.
존나 웃기지 않아요? 아직 생각해봐도? 여기 하나 더. 가봤어요.
어, 막 14? 막 14 ER 못 참지. 왼쪽. 뭐지? 막 14 연사 속도가 뭔가 이상하다, 방금 소리가? 전작포탄을 더 챙겨.
근데 형 점착이 존나 재밌어요. 해보니까.
전폭 재밌어. 나 카라킨에서 나 9개 먹고 한 놈만 따서 다 던졌잖아.
어? 들어왔다 형. 1번.
어?
방금 들어왔어 1번에.
어?
뭐야?
뭐야, 왜 바로 터져?
뭐야?
아.
아, 뭐야?
아씨.
뭐야 여기 걸친다.
개새끼야. 쟤네가 끝인가 보다. 이거 뼈바랑 뼈바 오른쪽.
아, 확인.
왔다. 하나 기절시켜놨어? 하나만 기절시켜놨다 그냥?
무한수류탄. 무한으로 즐겨요.
어!
아! <laughs>
누가 안 생겨요? 총 맞았다.
아이, 개웃기네.
3, 2, 1.